안녕하세요. 당근카 조혜성 실장입니다. 자, 오늘 아주 멋진 차량 두 대 소개시켜 드리려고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해 놨습니다. 지금 입고된 차량 중에 정말 멋진 차량이죠. 제네시스 EQ900 5.0 리무진 차량입니다. 자, 옆에 보이시는 차량 2016년식 14만 킬로 주행한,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옆에 보이시는 은색 차량 똑같은 EQ900, 자, 프레스티지 리무진 차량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이 차량은, 자, 놀라지 마세요. 자, 10,000km대 주행한 EQ900 차량입니다. 자, 여기 옆에 보이시는 흰색 차량은, 자, 키로수가 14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각자 가격은, 자, 여기 옆에 보이시는 흰색 차량, 자, 판매가가 3,090만원, 3,090만원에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고요. 옆에 보이시는 차량, 은색 차량은 지금 3,990만원에 지금 당근카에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흰색 차량부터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차량은 특이하게, 자, 앞에 제네시스 마크를, 자, 금장으로 이렇게 튜닝을 해 놓은 상태인데, 이렇게 보면은 좀 촌스러울까도 걱정을 했는데 굉장히 오히려 더 고급스러운 지금 느낌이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또 흰색 차량인데, 자, wrapping 생각 많이 하시는데 이 차량은, 자, 순정 흰색입니다. 자, 순정 흰색에, 자, 보시면은 정말 완전 무사고, 자, 칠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도 안 들어간 순정 그대로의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 깨끗한 상태의 EQ900 리무진 화이트 바디 차량은 제가 지금 처음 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 아마 연락이 많이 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길이가 굉장히 길죠. 자, 요 정도. 자, 리무진 차량은 기존 EQ900 차량보다, 자, 이렇게 한 뼘 정도 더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 공간이 어떻게 뒷자리에서 더 넓은 공간을 발휘를 하냐, 제가 뒷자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 광활한 공간에 정말 회장님이 앉아서 타면 너무 편할 것 같은, 자, 이 차량인데 제가 한번 앉아 볼게요. <clears throat> 자, <laughs> 보시면은, 아, 너무 좋습니다. 이게 발이 이렇게 뻗어도 다리가 앞에가 안 닿아요. 네, 제가 이게 다리 뻗어도 안 닿습니다. 제가 키가 작은 건 아니에요. <laughs> 자, 이렇게 있고 이제 앞에 모니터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당연히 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다 이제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모니터도 다 이제 들어가 있는 상태에 지금 완전 풀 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신차가가 이게 1억 5천, 1억 5,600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이고, 지금 판매가 3,090만 원에 지금 당근카에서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완전 풀 옵션 차량이에요. 자, 이거 4인승 VIP 시트 옵션이 따로 지금 적용된 차량이라 요 가운데에 이렇게 기둥이 하나 있죠. 자, 이건 4인승 차량입니다. 자, 이게 회장님이 잘 타고 다니시던 EQ900. 자, 화이트 바디. 정말 이게 <laughs> 보시면, 자, 요 프레임을 보시면은 이게, 자, 이게 도색 차량인지 wrapping 차량인지 아실 수 있습니다. 완전 순정의 화이트 바디 EQ900 프레스티지 리무진 차량 소개해 드렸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에도 이렇게 금장으로, 자, EQ900 마크, 자, 금장으로 튜닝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도 금장이 튜닝 되어 있는 모습이고, 자, 5.0, 자, 이것도 금장으로 튜닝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자, 당연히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옵션이. 자, 안에 뒤에 트렁크도 엄청 넓습니다. 진짜 광활한 공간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싸게 팔리고 가장 럭셔리한 세단이었던 EQ900 리무진, 자, 프레스티지 차량 지금 소개해 드렸고요. 이런 차량들은 정말 의전용으로 한 대쯤 정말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하나 구비해 놓고 정말 의전용으로 <clears throat> 놔두신다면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너무 멋진 흰색 바디에 EQ900 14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 지금 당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3,090만 원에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은색 차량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도, 자, 은색이지만, 자, 이 차량은 지금 10,000km대 주행한 완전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닐도 안 뜯었어요. 자, 엄청나게 긴 정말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자, 은색 바디인데 보시다시피 전혀 촌스럽지가 않습니다. 거의 뭐 새 차라고 보셔도 무방할 만큼의 굉장히 좋은 컨디션 지금 가지고 있고요. 자, 10,000km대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도 흰 색깔 차량하고 동일한 스펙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차량은 은색 바디인데 아까 옆에 있던 흰색 차량은 시트가 검정색 시트였고요. 이 차량은 이제 브라운 시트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브라운 시트도 너무 고급스럽게 지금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여기 스피커 보시면은 이거 다 옵션 스피커예요. 자, 여기 이게 정말 놀라운 상황입니다. 자, 새 차입니다. 새 차. 비닐. 자, 여기 있고요. 여기 안전벨트 비닐도 다 그냥 그대로 있고요. 자, 여기 또 비닐. 여기도 비닐. 그냥 EQ900 이 차를 보러 오시면 그냥 새 차 보러 오신다는 생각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깨끗한 차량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뒷자리. 자, 이 차는 회장님이 정말 타고 다니셨던 그런 차량입니다. 기사가 운행을 하셨고요. 자, 뒷자리도 굉장히 넓은 공간 또 보여주고 있는데, 자, 안에 시트 보시면은 정말 이 브라운 시트하고 블랙 시트하고 느낌이 정말 다릅니다. 당근카로 오시면은 바로 두 대 한꺼번에 보실 수 있어요. 자, 1층에 정말 VIP 주차장에 저희가 따로 주차를 해 놓았습니다. 오셔서 정말 부담 없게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다 해 놓겠습니다. 다 상품화가 완벽하게 지금 끝나 있는 상태고, 이 차는 상품화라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새 차입니다. 자, 천장에 알칸타라 다 들어가 있고, 자, 너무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자, 이 차량은 5인승 차량입니다. 옆에 있는 차량은 4인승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올리면은, 자, 이렇게 5인승으로 변신하는 아주 멋진 EQ900 차량이고요. 자, 이제 앞자리로 한번 제가 천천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자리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도 네, 뭐 같은 EQ900은 다 똑같죠. 그런데 이제 뒤에 누가 타느냐에 따라서 이 차량의 가치가 결정이 됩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자, 계기판 상에 지금 키로수가 놀라운 키로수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18,371km 주행한 정말 새 차입니다. 제가 저기 의정부에서 출퇴근을 하는데 한 달에 뛰는 키로수가 4,500km예요. 4,500km. 그러면은 야, 거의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차는 새 차입니다. 정말 새 차입니다. 거의 한 3개월 제가 조금 더 타면은 타는 키로수인데 정말 새 차라고 보시면 되고, 자, 당연히 뭐 엔진 미션 소리는 그냥 뭐 볼 것도 없어요. 자, 이렇게 지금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당근카 조실장이 이렇게 차량 두 대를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이 차량, 자, 제네시스 EQ900 리무진 5.0 프레스티지. 자, 이 차량은 5인승 차량이고요. 2018년식 1만 키로대 운행한 무사고 차량. 자, 당연히 누유나 불량 이런 건 없고요. 회장님이 운행하셨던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금액 3,990만원, 3,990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네시스 EQ900 화이트 바디의 차량, 금장으로 멋있게 튜닝이 되어 있는 이 차량은 2016년식 14만 킬로 완전 무사고에 누유 없고요. 당연히 이력도 없습니다. 이 차량 입고하고 나서 문제 있는 점을 발견을 해서 등속 조인트 좌우 활대링크까지 다 교체를 해놓은 지금 수리가 다 되어 있는 완벽한 상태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 가격 자, 3,090만원, 3,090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고요. 두 차량 모두 지금 출고가가 1억 6천만원대의 차량인데 굉장히 단가가 많이 됐습니다. 자, 지금 당근카로 연락을 주시면 이 차량 다 둘 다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근카 조혜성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